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소의 박성훈 실장입니다. 나는 진짜 봄이 왔어요. 봄에서 이제 오늘 밖에서 한번 촬영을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하이브리드계의 최고봉인 차죠. 렉서스 차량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개원 한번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렉서스 RX450h Executive 신차 가격이 8,700만원을 호가하는 차량입니다. 자, 저희가 하이브리드 차량을 많이 선보여 드렸어요. 근데 외제차 중에서는 처음일 것 같습니다. 자, 렉서스 하면은 하이브리드의 세계에서 최고봉이라고 볼 수 있는 차량인데요. 그 중에 제일 등급 높은 차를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2017년 9월식이고요. 주행거리가 35,400km 정도 뛴 차량입니다. 그러면 제조사 보증이 확실하게 남아 있을 거고요. 그리고 휘발유와 전기 모다가 같이 탑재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인 거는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차량은 V6 3500cc의 엔진과 그리고 전기 모다가 같이 탑재된 차량이에요. 근데 렉서스는 일반 다른 하이브리드보다 다른 장점들을 갖고 있어요. 요거 먼저 좀 설명해드리고 외관하고 그리고 실내 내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도심에서는 한 13.4km의 연비가 나오고요. 고속도로에서는 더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 CVT 무단 변속기 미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V 모드에서도 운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보통 하이브리드는 직렬형 아니면 병렬형 하이브리드가 나뉘어진다 그랬는데, 도요타 같은 경우는 직병렬이 혼합된 일명 THS 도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구비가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직병렬을 혼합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렉서스가 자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하이브리드에서는 정말 절대적인 1인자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외관부터 좀 확인하시면서 차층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는데요. 일단 라이트부터 설명을 해 드릴까 합니다. 자, 라이트 보시면 LED로 된 헤드라이트가 3개가 돼 있어요. 이제 최첨단을 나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이쁘게 나와 있고요. 밑에 보시면 데이라이트와 그리고 지금 깜빡이가 켜져 있죠. 다 LED예요. LED 방식으로 다 있어서 정말 멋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이제 안개등 램프가 보이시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렉서스의 풍이 풍기는데 라지헤드 그릴이 정말 커요. 그 밑에 보시면 전방 센서가 있고요. 자, 그리고 라이트 밑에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 거 보이는데 이제 워셔액 이제 뿌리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옆에를 보시면 타이어 휠 하우스가 진짜 커요. 일단 타이어 tread는 한 50% 정도가 나가 있고요. 사이즈가 235, 55, 20인치입니다. 휠 하우스가 제가 말씀대로 크다고 했을 때 20인치 휠이 들어가도 되게 넓어 보여요. 자, 휠 기스도 지금 17년식인데 일단 앞쪽에는 기스가 없어요. 깨끗해요, 아주. 자, 사이드 리퀴터인데 조금해요. 크롬 라인이 있으면서 요 끄트머리에 이렇게 사이드 리퀴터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근접 센서죠? 측후방 근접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하이브리드라고 로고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 쪽도, 뒤에는 조금 tread가 더 조금이에요. 한 40% 정도? 일단은 휠기스는 조금 보이는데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후면을 보여드릴게요. 후면 보시면, 자, 이쁩니다. LED로 은은하게 풀면서 연발광 램프로 테일 램프가 잘 보이고 있는데요. 이 렉서스 로고도 보시면 보랏빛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는 게 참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가격인 만큼 전동 파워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이라든가 보시면 이제 이렇게 스크린 펴시면 공간은 일반 SUV급 정도라고 보실 수 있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 트렁크도 열어보시면 이제 키트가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감싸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시 파워 트렁크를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후방 카메라 있으시고요. 그리고 후방 감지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 번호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희가 이제 이 차에 대한 성능을 한번 보여드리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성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번호 나와 있고요. 연식과 이렇게 다 표기되어 있습니다. 용도 변경은 전혀 없는 차고요. 키로수는 35,478km의 성능 고지를 하였습니다. 자, 외판 사고 이력 있는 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혀 사고가 없는 무사고 차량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당연히 세부 상태도 가보시면 키로수가 원체 적기 때문에 올 약으로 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하이브리드 부품 품목 보증 확인요 하는 것처럼 이 차는 제조사 보증을 받을 수 있는 차입니다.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 흰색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내부를 들어가시면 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실내 내부 한번 들어가시죠. 네, 실내 내부를 들어왔습니다. 좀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포즈를 취했는데요. 일단 진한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보통 조금 연한 브라운 시트를 많이 선호를 했는데 이 차는 특이하게 좀 진해요. 진한 브라운 시트가 있고 틸팅이라는 거 보시면 딱 좀 강렬한 부분들이 좀 많이 표기가 되어 있어요. 시트감은 약간 진한 브라운 톤이다 보니까 좀 표가 좀 많이 나요. 근데 뭐 깨끗한 수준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나를 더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이게 지금 SUV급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뒤에 이제 짐을 좀 많이 실타든가 하는, 보통 우리가 이제 수동으로 작업을 많이 하는데 이 차는 자동으로 접히게끔 옆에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시트를 이렇게 접어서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다시 원상태로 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마 버튼이 옆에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시트가 자동으로 틸팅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동으로 시트를 움직일 수 있게끔 조절하는 레버가 밑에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양옆으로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동으로 커튼이죠. 커튼을 열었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뭐 컨트롤하는 기능은 별거는 없고요. 그냥 레저 형식으로 쓸 수 있게끔 구조가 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자, 근데 앞으로 가시면 또 어떤 모습들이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쪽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정말 진짜 운전자 중심적으로 되어 있는 시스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 운전자들이 운전하기가 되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내비게이션 창들 보시면 완전 와이드예요. 제가 볼 때는 한 12인치 정도 되지 않을까 정도로 되게 크고요. 뭐 오디오 시스템 컨트롤러하고 옆에 보시면 아틀라맵이 보이는데 아주 그냥 구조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보시면 저희가 계기판이 35,482km 뛰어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도 보시면 와이드하게 아주 잘 보일 수 있도록 계기판이 잘 선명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각종 기능들 이런 거 다 표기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핸들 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스위치들, 뭐 오디오라든가 이런 이렇게 기능들 탑재대가 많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이런 것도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들이 스위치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오토 크루저 그런 버튼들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밑에 쪽으로 보시면 트렁크 여는 자동으로 열 수 있는 기능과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HUD가 보이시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접이가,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요, 중앙에 정말 커다란 아날로그 시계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품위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미디어 쪽 컨트롤할 수 있는 레버 버튼과 그리고 공조기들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앙 기어부츠 쪽으로 보시면 밑에 보시면 통풍 시트라든가 열선 시트 컨트롤러가 있고, 그리고 auto parking, auto hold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DIS라고 보기보다는 조그 셔틀이라고 볼 수 있도록, 그러니까 마우스 같아요. 여기 보시면 센터 저희 내비 쪽 보시면 지금 레버를 돌리니까 마우스처럼 이렇게 움직이면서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 최첨단 기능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메뉴, 맵이라든가 이런 거 메뉴 볼 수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EV 모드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기 장치로만 움직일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뭐 에코 모드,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로 또 변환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뭐 최첨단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운전하기가 편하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 하이브리드라는 차이기 때문에 지금 소리가 없어요. 자, 저 RPM, 그리고 지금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보이시는데요. 잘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탑재가 잘 되어 있는 차만큼 가격도 제일 중요한데요. 그리고 하나 보여드릴 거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커튼을 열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도 잘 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조 많이 보시면서 봤는데 저는 솔직히 여성분들한테 지금 강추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들거든요. 기능성이라든가 모든 면에 있어도 여자분들이 좀 타시기에는 정말 시야도 잘 보이실 것 같고요. 그리고 기능성에서도 아마 여자분이 타시기엔 정말 좋을 것 정도로 강추를 하고 싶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잖아요. 중고차 보소에서 아주 좋은 가격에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렉서스 RX450H를 보셨어요. 실내 외관, 외부 다 보셨는데 조금 더 붙이자고 얘기하면 이 차는 가변식 4륜 구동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눈길이나 빙판길, 노면, 급한 곡선 같은 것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 구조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정성도 최고라고 보장할 수 있는 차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이제 중요한 렉서스 차량의 가격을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자, 신차가가 8,700만원 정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2017년 9월식 RX450H 이그젯 큐티브, 이 중고차 보소에서 보여드릴 가격은 6,890만원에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신차가가 8,700만원인데 2017년 9월식이에요. 1년 반 정도 지났다고 보실 수 있는 시간인데, 자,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죠? 제조사 보증 되고요. 그리고 무사고차에 아주 멋있는 차. 지금 시동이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해요. 근데 하이브리드 상태에서는 정말 조용한 차이기 때문에 그만큼 효율적이고 정말 좀 뭐랄까 여성분들한테 정말 강추하고 싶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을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보시면 연락처 나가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 카카오톡 아이디, 네이버 밴드 카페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희한테 항상 힘이 되기 위해서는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 하면 중고차 보소에서, 지금까지 중고차 보소의 박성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